자살, 스스로 목숨을 끊다. 어떠한 사람이 세 딸 둔 다른 사람에게 딸들의 나이를 묻는다. 그래서 딸들의 아버지가 이렇게 대답한다. 세 딸 아이의 나이를 곱하면 삼십육이 됩니다. 그것만으로 따님들의 나이를 미루어 헤아릴 수가 없겠는데요. 라고 첫 번째 사람이 말했다. 세 딸 아이의 나이를 더하면 바로 우리 앞에 있는 저 집의 현관 위에 적혀있는 번지수와 똑같은 수가 나옵니다. 아, 그래도 그 답을 못 찾겠어요. 라고 첫 번째 사람이 다시 말했다. 마지는 금발입니다. 아, 그래요? 그렇다면 이제 따님들이 각각 몇 살인지 알 수 있겠네요. 딸들의 나이는 각각 몇인가? 가장 나이 많은 딸부터 순서대로 나열하시오.